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책 한 권을 추천하려고 해요. 저희 예준이가 지난달부터 이 책을 사달라고, 사달라고 해서 지금 서점에 책을 사러 왔습니다. 아버님들, 아빠들 오실 때 책 한 권 어머님들 읽어달라고 하잖아요. 이 책은 아버님들, 어머님들 필요 없어요. 본인 스스로 책을 읽습니다. 무슨 책일까요? 제가 방문드린 신청을 해서 일단 책을 바로 받으러 왔습니다. 책 보여드릴게요. 두두두두 기대하시죠? 에그박사의 닮은 꼴 사파리예요. 에그박사가 아니라 정말 똑똑박사가 되어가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거예요. 집에 아빠 오시면 책 한권 읽어달라고 하시잖아요. 어머니, 아버님 도움이 필요 없어요. 특히 여자 어머님들은 곤충 싫어하시죠? 저는 개미, 나비 빼고 곤충을 잘 못 봐요. 집에는 달팽이도 보면 <laughs> 많이 놀랍니다. 그래서 이 책을 보면은 지네, 거미, 사슴벌레를 직접 큐알코드 연결해서 직접 볼 수 있어요. 곤충들을요. 학교 다닐 때 곤충에 대해서 외웠던 기억이 있는데 별로 좋은 기억이 없었어요. 좋지 않았어요. 그런데 이 책은 스스로 학습이 되어서 저절로 머리에 들어가게 됩니다. 그래서 적극적으로 추천합니다. 지금 이 책 사서 저희 공원에 갈 건데요. 저희 예준이가 어떻게 보는지 직접 보러 가시죠. 네, 출발하겠습니다. 한번 보여주세요.
자, 바로 찍어줄게요.
네.
오.
이렇게 큐알코드로 바로 볼 수가 있어요.
에그박사입니다. 저는 에그박사고 아메리카에서 가장
이렇게 밖에서 직접 책도 보고 영상도 보고 머리에 학습 효과가 두 배가 되는 것 같아요. 다음에도 또 좋은 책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예준 인사해.
안녕.
음.